엠아이앤뉴스입니다. 국내 최고 대기업인 삼성그룹이 간판 기업인 삼성전자의 부진으로 골머리를 앓고 있다. 반도체 시장이 메모리 중심에서 비메모리로 옮겨가는 상황에서 경쟁력을 잃고 있기 때문이다. 대만의 티에스엠씨와 한국의 에스케이하이닉스마저도 턱밑까지 추격했다. 특히 티에스엠씨는 일본, 미국 정부와도 긴밀하게 협조하며 글로벌 반도체 시장을 주도하고 있다. 삼성이 천구백구십칠 년 국제통화기금 아이엠에프 외환위기를 잘 극복하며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한 것은 맞지만 어떤 기업인지에 대한 정체성은 확보하지 못했다는 평가를 받는다. 종합백화점인 국내 대기업이 모두 겪는 문제이지만 국내 선도기업으로 삼성이 해결해야 할 가장 중요한 과제는 시장에서 소비자에게 삼성이 어떤 기업인지 인식시키는 것이다. 글로벌 마케팅 전략의 핵심은 정체성을 확보하는 것이다. 그럼에도 삼성뿐 아니라 우리나라 대기업은 종합백화점으로 수십 혹은 수백 개 계열사를 선단식으로 운영한다. 기업 문화 측면에서 문제점이 무엇인지 파악해보자. 삼성전자는 가전제품 혹은 스마트폰 제조기업인지 헷갈려. 티비도 전략 제품이지만 브랜드 인지도 떨어져. 삼성의 대표 브랜드는 무엇일까? 아니, 삼성전자의 대표 제품은 무엇일까? 소비자가 삼성전자 하면 떠올리는 이미지는 무엇일까? 삼성은 모든 제품을 만들고 파는 제조기업이자 자체 브랜드로 판매하는, 안 파는 제품과 서비스가 없는 백화점이라는 표현이 맞을지도 모르겠다. 삼성이 정체성을 확립하기 위해서는 기업 문화 디엔에이 투 요소인 사업의 시장에 대한 인식과 마케팅 전략을 개선해야 한다. 삼성 고유의 철학이 기업 문화에 반영되고 이 기업 문화가 마케팅 전략에 반영돼야만 글로벌 삼성의 정체성을 강하게 심을 수 있기 때문이다. 삼성전자의 폭넓은 제품 포트폴리오는 복합적인 불황을 이겨내고 경쟁에서 유리한 고지를 점유하게 만든 일 등 공신인 것은 틀림없지만 소비재 기업으로서 삼성전자의 이미지에는 오히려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다. 삼성전자가 차세대 주력 사업으로 전력을 다하고 있는 스마트폰의 개발 역사만 보더라도 제품의 종류도 많고 이름도 너무 다양하다. 이 세대의 대표적 브랜드인 애니콜도 삼 세대로 넘어오면서 자취를 감췄다. 갤럭시라는 새로운 브랜드를 강조하지만 제품의 종류도 너무 다양하다. 모든 고객을 만족시키려다 명확한 타겟을 잃었다고 본다. 삼성전자의 경쟁사이자 벤치마킹하고 있는 애플은 아이폰 브랜드 하나로 스마트폰 시장을 장악했다. 삼성은 국내에서는 전문 가전기업으로 알려져 있지만 외국에서는 가전보다는 스마트폰 제조기업으로 알려져 있다. 삼성전자가 진입하려다 실패한 일본 시장에서 삼성전자 이미지는 가전기업조차 되지 못하고 메모리 반도체 제조기업일 뿐이다. 일본이 비록 중국과 비교해 규모면에서 뒤지지만 고급 제품 시장으로서는 미국에 못지않기 때문에 포기하기에는 아까운 시장이다.
고급 가전제품과 반도체에 대한 수요도 높은 편이다. 새롭게 부상하고 있는 브릭스 시장에서도 삼성전자의 이미지가 크게 다르지 않다. 스마트폰이 다른 가전제품보다 매출 규모가 크고 이익을 많이 내다 보니 주력 제품으로 설정하고 광고에 전념한 결과다. 유럽이나 미국에서 삼성의 스마트폰이 먹혀들고 있어 이 전략이 효과를 봤지만 동일 시장에서조차 가전제품에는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다. 지금까지 스마트폰으로 많은 이익을 냈지만 절대적인 경쟁력을 확보했거나 기술력이 있는 것도 아니다. 티비나 다른 가전제품도 포기할 수 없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스마트폰 업체라는 이미지가 굳어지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 삼성전자가 내세우고 있는 큐엘이디 티비만 해도 정체성이 명확하지 않다. 티비는 인터넷의 연결로 스마트 TV 시장이 급격하게 커지고 있다는 점에서 포기해서는 안 되며 오히려 전략 품목으로 삼아야 한다. 이 부에서 계속됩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